작품에 목소리를 얹다. 덥밥.
존이 며칠째 안 보여. 날씨도 이 모양이고.
강한 사람이잖아. 똑똑하고.
힘만 센 바보지. 안녕하소.
아비게일,
아서, 좀 어때?
뭐 별일 없지. 너는
좀 도와줘. 미안해, 이런 부탁하면 안 되지만.
또 그놈의 존이로군. 우리 존이 아주 위험에 빠지신 모양이야.
존이 안 보인 지 벌써 이틀... 이틀째야.
네 남편은 무사해. 그니까 걔가 뭐 좀 둔하고 멍청해 보이긴 해도 나약한 새끼는 아니라고. 겨우 눈보라 때문에 죽겠어.
좀 둘러보기만 해주게. 하비에르?
어?
하비에르, 아서랑 같이 좀 가줘. 존을 찾아오자고. 자네들 둘이 지금 제일 팔팔하니까.
지금?
아비게일, 아니, 우리가 걱정되니까.
알겠어. 만약 반대 상황이었다면 존도 이럴 테니까.
고마워.
이쪽이야. 내가 알기론 존은 강 상류로 갔어.
내 생각엔 걘 뒤도 안 돌아보고 북쪽으로 갔을 거야.
그렇지 않아. 존이라면.
뭐 이미 한번 그랬었는걸.
저기 연기가 보인다. 가자, 살펴보자고.
또 오드리스콜 새끼들이 있는 건 아니겠지.
글쎄, 누가 있었나 본데. 얼마 안 됐어. 그러니까 저쪽이야.
좋아, 그럼 가보자고.
흔적이 강 쪽을 향하고 있어. 이래! 건너자. 흔적이 저쪽으로 이어졌어.
존의 흔적일까?
모르지. 말 발자국은 맞는데 존은 아닐 수도. 일단 따라가 보자.
그래서 너는 거기 있었잖아. 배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돈을 손에 넣고 좋았는데 놈들이 갑자기 나타났어.
현상금 사냥꾼들?
아니, 핑커튼 놈들 난리도 아니었어. 총알이 쏟아졌지. 천천히 가. 앞이 낭떨어지. 더치가 어떤 여자를 죽였어. 잔인하게. 그만큼 상황이 나빴지.
더치답지 않은 일인데.
여기 절벽 따라 이어져 있어. 데이비가 총에 맞고 맥이랑 존도 총에 맞았지. 션은 생사도 몰라. 빠져나온 게 기적이지. 너희가 마을 반대편에서 나왔을 때 우린 죽기 직전이었어.
그거 정말 끔찍했겠군.
자, 그치.
눈이 또 지랄 맞게 오는구만.
빨리 움직여. 흔적이 사라지겠어. 조심해. 길이 별로 안 넓어.
정말인데 말들이 힘들어하네.
그치. 눈이 이렇게 많으니.
이거 계속 가도 괜찮을지 모르겠네. 흔적도 안 보이잖아.
그래도 계속 가보자고. 발자국은 찾을 수 있을 거야.
다 왔어 이 녀석아. 힘내.
아서! 저기 봐! 저거 보여? 존이 블랙워터에 있을 때 타던 말이야.
하, 이런.
신호를 보내보자고. 가자! 저쪽이야! 이리야! 이리야!
이쪽이야! 여기라고! 저 앞에서 소리가 들려. 말 타고는 더 이상 못 가겠는데. 여기서부턴 걸어가지. 말 가방에서 샷건을 꺼내와. 혹시 모르니까. 샷건 챙기고 가자. 여기 아래쪽으로. 여기 조심해. 미에르다 엄청 높네.
어마무시하구만.
여기로 내려와. 발 조심하고. 미끄러지겠어. 조심해. 여기선 숙여야겠어. 여기서부턴 괜찮아.
바닥 조심해. 꽤 미끄러워.
벽에 가까이 붙어. 여기. 위로. 빨리 와. 여기! 이쪽이야! 소리가 가까워졌어. 서둘러. 가고 있어, 존!
제기랄 얼어 죽겠어.
좀 더 가면 돼. 어서. 좋아!
마스턴 어딨어?
여기로!
절벽 위야!
저기 존이다. 가고 있어!
도와줘!
여기 있었구만.
아래쪽이야!
여기저기 꽤나 긁히셨구만.
이런 말 할 줄 몰랐지만 반갑다, 아서 모건.
상태가 맛이 갔네.
맛이 간 수준이면 다행이지. 아, 너무 춥군.
아직 죽지 말라고, 카우보이.
돌아가자, 꼼빠드레.
아,
뭐, 온 길로는 못 가겠군. 이쪽으로 가세.
어쩌다 이 꼴이 된 거야?
그래, 그렇게 됐지 뭐.
봤지? 너한텐 힘들 거라고 더치한테 말했었어.
그러고도 남지. 괜찮나? 그래, 그럭저럭. 서두르자. 길이 나오길 빌자고. 능선에 저거 보여?
좆됐네. 내가 주의를 끌게. 존을 데리고 말에 무사히 탈 수 있도록.
좋아, 좀 가자. 말로 데려다 줄게.
아, 여기야!
여기서 빼내줄게.
여기! 이리 와라. 거긴 안 돼! 여기 있다! 물러서. 여자.
다 잡았네. 고생했어. 좋아, 녀석들이 더 오기 전에 당장 여기서 뜨자. 서두르자고. 어서 캠프로 돌아가야 해.
몸이 영 좋지 않아.
넌 괜찮을 거야. 그 상처는 그냥 개물림 정도지.
아, 전에 어떤 놈이 개한테 물렸거든. 죽었어. 한 시간 만에.
넌 안 죽을 거야. 아직 일러.
저기 늑대가 더 있어! 쏴버려! 나한테 온다!
젠장, 이건 또 뭐야? 죽여!
오른쪽에 한 놈 더! 왼쪽에도 더 있어! 날아갔다 대약해!
꺼져 이 짐승 새끼들아!
늑대들 더 모여와서!
이젠 없는 것 같아.
세상에,
아직 안 죽었지, 마스터?
간신히
이제 괜찮아질 거야. 피난처를 찾아놨어.
날 구해줘서 고마워.
당연하지. 블랙워터에서 총도 맞으셨는데 운수 참 더럽네.
그래도 아서는 내가 운이 좋다더군.
우리 중에 운 좋은 사람이 어딨어? 물길을 통해서 지나가자. 냄새를 지워줄 거야. 캠프까지 우릴 쫓진 못하겠지.
어이, 존. 네 얼굴의 흉터를 위한 이야기를 만들어 보면 어때?
왜? 더럽게 춥고 티나고 배고프고 늑대들한테 잡아먹힐 뻔한 거로는 부족한가?
여기! 여기서 왼쪽으로 가자.
그래, 가자. 어서 캠프로 돌아가자고.
저 앞에 건물들 보여? 저기가 우리 캠프야. 다 왔어. 여러분! 누가 나와서 존 좀 내려줘!
누구든 나와서 도와줘! 도움이 필요해. 어서 도와줘!
여기 조심히 내려.
살아있었구나! 살아있었어!
그래, 조심해. 천천히. 아이고, 조심 좀 하쇼. 다리를 많이 다쳤어.
가자, 가서 몸 좀 녹여. 아, 고마워, 고마워, 둘 다. 아무리 멍청하다 해도 이건 너무하잖아, 당신.
고맙네, 아서. 고마워.
어디 또 구하러 갈 공주님이 또 남으셨나?
오늘은 없어.
더치랑 얘기해봤나? 여기서 빠져나갈 방법 말이야.
마침 스트라우스랑 얘기 중이었네. 날씨가 좋아지면 동쪽으로 향할 것 같아.
동쪽? 뭔 거지 같은. 거시로 가잔 말이야.
진정하게. 서쪽으로 가면 문제만 더 심각해져. 이리 오시게, 스트라우스. 너무 춥구만.
고마웠어, 모건.
도망다닌 지 벌써 몇 주째. 피난처를 찾았다. 이 버려진 광산촌에서 날씨가 맑아지길 기다릴 것이다. 내가 바랐던 봄은 이런 모습이 아니었다.
이제 어떡할 건가, 더치?
재정비하고 몸을 녹이고 기다려야지. 폭풍이 그치면 움직이자. 여긴 안전할 테니. 따뜻하잖아.
그렇지.